학교에서 했던 그 비효율적인 방식을 크게 벗어나지 않아요. 나중에도. 대학교 가서 뭐 영어 공부를 한다. 계속 학교에서 했던 그 비슷한 방식으로 계속 해요. 비효율적인 거 알면서도 계속 해요. 대안이 있겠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대안이 뭔지 모르는 거죠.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열심히는 진짜 열심히 하시네요, 다들. 한국처럼 그렇게 열심히 공부하는 다른 학생들을 제가 잘 못 봤어요. 한국에서 제일 열심히 공부하는 것 같아요. 음, 그건 맞아요. 인풋이 뭔지, 인풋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왜 중요한지 그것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얘기해 볼게요. 제가 이렇게 뭐 얘기를 할 때 뭐 인풋이 중요하다, 인풋을 꼭 해야 한다 계속 이렇게 언급하고 있지만 질문들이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뭐 인풋을 어떻게 해야 되나, 인풋이 정확하게 뭐지? 리스닝, 리딩 이 두 개가 인풋이죠. 말하기랑 쓰기는 아웃풋이죠. 항상 인풋이 중요하다. 인풋을 최대한 많이 해야 된다. 그 없이는 안 된다. 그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요즘 사람들이 그렇게 물어보기 시작했어요. 어, 인풋을 그럼 어, 리스닝이고 리딩이고 그거 알겠는데 그러면 내가 단어를 가지고 이렇게 인풋을 해야 되나? 아니면 문법을 문법 규칙을 이렇게 인풋을 해야 되나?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인풋은 입력이랑 어, 입력이랑 약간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문제는 사람들이 오해하기는 하죠. 뭐 내가 단어를 많이 인풋을 하면 인풋이라고 생각하기도 해요. 그래서 어떤 인풋을 말을 하는지 오늘 좀 얘기해 볼게요. 일단 외국에서는 이런 인풋을 얘기를 할 때, 인풋을 언급할 때 보통 natural language, natural language 하고 하지만 이거 한국어로 번역하면 사실 이런 말이 더 정확할 것 같아요. 문맥 속에 있는 정보, 그쵸? 아니면 상황 속에 있는 정보. 여기서 집중하시면 더 정확할 것 같아요. natural language는 외국에서 잘 통하는 표현이지만 한국어로 번역하면 조금 모르겠어요. 조금 안 맞는 것 같아서 제 생각에는 여러분 입장에서는 차라리 문맥 속에 있는 정보 아니면 상황 속에 있는 정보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일단은 여러분 단어장으로 외워야 되나 물어보잖아요. 근데 단어장에서 단어만 있잖아요. 단어는 문맥 속에 있지 않아요. 그래서 좋은 인풋이 아니에요, 이거. 또 두 번째로 할 수 있는 거 뭐 숙어 책 같은 거 또 있잖아요. 근데 숙어 단어장 숙어도 문맥 속에 있지 않아요. 그쵸? 상황 속에 있는 정보가 아니에요. 그래서 그것도 그렇게 이상적인 그런 인풋으로 생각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문법 규칙도 있잖아요. 문법 규칙. 근데 문법 규칙도 문맥 속에 있지 않아요. 상황 속에 있지 않아요. 대부분 경우에는. 그래서 그것도 좋은 인풋이 아니에요. 반대로 다른 자료를 보면 예를 들면 뭐 다른 사람끼리 진행되는 대화 아니면 뭐 책에서 나오는 얘기 아니면 뭐 무슨 라디오에서 들을 수 있는 얘기 아니면 뭐 티비에서 미드에서 나오는 그런 장면, 그런 문장들은 좋은 인풋이에요. 왜냐하면 문맥 속에 있잖아요. 일단 그 문장은 문장 속에 있으니까 문맥이 있어요. 그리고 상황 속에 있으니까 그 상황이 어떤 상황에서 이거 진행되는지, 어떤 상황이었는지, 어떤 느낌의 상황이었는지 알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해야 문맥 속에서 상황 속에서 해야 좋은 인풋이 되는 거예요. 맥락, 음, 그게 좋은 표현이에요.
그런 정보는, 그런 문장은 좋은 인풋이 될 수 있어요. 근데 반대로 예를 들면 뭐 단어장에서 나오는 단어 암기하든지 아니면 뭐 숙어 아니면 문법을 인풋을 하는 것으로 인풋이 되지 않아요. 그런 인풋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인풋이라고 할 때 그런 정보여야 좋은 인풋이 되는 거예요. 그런 인풋을 많이 많이 들어오게 하면 영어 실력이 올라간다. 그런 연구가 엄청 엄청 많이 나왔어요. 마지막 뭐 이십 년 동안. 학교 영어 교과서를 읽는 건 인풋인가요? 어, 그쵸. 학교 영어 교과서 읽는 게 그 교과서 만약에 가끔 그런 상황들이 있잖아요. 예를 들면 뭐 기차역에 갔는데 뭐 거기서 뭐 기차표 산다. 그건 인풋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문맥 속에 있는 거고 상황 속에 있는 정보예요. 그래서 그거 인풋으로 인정할 수 있어요. 근데 문제는 재미없는 인풋이에요. 그쵸? <laughs> 그래서 이상적인 인풋이 뭐 인풋으로 인정, 인풋으로 인정할게요. 근데 인풋이 재미있을수록 더 잘 들어와요. 그래서 어, 교과서는 인풋이지만 이상적인 인풋이 아니에요. 진짜 재미있는 교과서 아니면. 근데 또 학교 교과서에 나오는 뭐 문법 부분, 단어 부분 그거 인풋으로 인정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 상황 속에서 뭐 대화 있잖아요. 뭐 Hi, how are you 뭐 그런 거. 아니면 뭐 학교 가는데 친구를 만났다, 대화를 한다. 그런 리딩 그런 부분은 어, 인풋으로 인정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 인풋이 우리한테 약간 acquisition 하잖아요. 습득. 습득이 되기 위해서 그 인풋이 comprehensive 해야 좋은 습득이 된다고 해요. 그 comprehensive 얘기는 내가 이해할 수 있는, 음, 내가 이해할 수 있는 인풋이어야 내가 습득이 된다. 물론 그 인풋에는 내가 뭐 이해가 안 된다, blah blah blah처럼 들린다. 그럼 아무 도움이 안 돼요, 습득에. 그래서 어느 정도 내가 그 인풋에 이해할 수 있어야 좋은 습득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아주 초보자 입장에서는 이게 진짜 어렵죠. 그래서 아주 초보자는 진짜 진짜 초간단 문장부터 시작해야 정말 뭐 사전을 이용하면서 그 문장을 해석할 수 있을 정도의 초간단 문장으로 시작해야 음, 인풋이 인풋을 할 수 있어요. 초보자들 이거 진짜 특히 어려운 부분이에요. 맞아요. 내가 이해 못하는 문장은 인풋으로 되지 못한다. 음, 이게 맞는데 여러분 아마 이런 걱정이 드실 거예요. 내가 책을 읽는데 거기서 뭐 이해 못하는 문장이 여러 개 있어. 그런 상황이 아마 생기실 거예요. 근데 여기서 뭐 문장이 여러 개, 한두 개 정도 이해가 안 되더라도 상관없어요. 내가 뭐 다른 문장 이해할 수 있으시면 괜찮아요. 거기서 뭐 한두 개 이해 못하더라도 대충 어떤 상황인지 파악이 되잖아요. 그거면 괜찮아요. 아마 초보자 입장에서는 분명히 이거 이해 안 되는 문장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그거는 괜찮은데 문제는 이 한 페이지를 읽었는데 이해 못하는, 해석 못하는 문장이 너무 많아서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그러면 너무 어려운 자료예요. 한 단계 더 쉬운 자료로 가셔야 돼요. 안 틀리는 미드라면 이걸로 공부하면 안 되겠네요. 어, 이거 조금 달라요. 왜냐면 안 틀리는 미드는 왜 안 틀리는지 여기서부터 진단이 필요하죠. 왜냐면 내가 이 미드를 이해할 수 있는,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을, 이해도를 가지고 있으면 안 틀리는 게 그냥 단순히 내가 리스닝 연습을 제대로 하지 않아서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실제로 내가 이 미드를 내가 스크립트, 영어 스크립트 보더라도 무슨 내용인지 이해할 수 없으면 그럼 난이도가 너무 높죠. 그래서 영어 스크립트 보고 사전 이용하더라도 그 영어 스크립트 해석이 가능하면 그 미드가 안 틀릴 수 있더라도 괜찮은 수준일 수 있어요. 아마 리스닝 처음으로 하시면 안 틀릴 거예요. 리스닝도 시간이 걸리는 그런 과제예요. 근데 문제는 내가 스크립트도 영어로 봤을 때 이해가 안 된다, 해석이 안 된다? 그러면 너무 난이도가 높아요. 영어 소설책은 폈는데 뭔 소리 모르겠네요. 왕좌의 게임 도전했다? 쉽지가 않아요. 빅뱅 이론으로 영어 공부하지 말라고. 근데 그 이것도 만약에 내가 왕좌 게임 너무너무 사랑하면 그럼 정말 해석하기 어렵더라도 계속 해볼 거죠. 진짜 진짜 거기가 약간 오타쿠 정도의 그 정도 좋아하면 아마 사전 가져서 열심히 진짜 열심히 아마 해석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거 진짜 진짜 내가 꼭 해석하겠다 이런 마음으로 하시는 분들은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그거 아니면 너무 어려운 거 선택하지 마세요. 내가 뭐 왕좌의 게임 좋아하는데 근데 정말 오타쿠 정도의 좋아함이 아니면 아마 힘드실 거예요, 처음에. 그래서 처음에 좀 엄청 엄청 쉬운 것부터 시작하셔야죠. 빅뱅 이론도 똑같아요. 그래서 초보자 입장에서는 뭐 진짜 쉬운 약간 뭐 책부터, 소설책이 안 되실 거예요, 아마 초보자분들은. 그래서 뭐 Graded Readers라든지 그런 쉬운 그런 쉬운 자료부터 시작하셔서 실력을 키우셔야 돼요, 먼저. 그래서 내가 이해할 수 있는 인풋이어야 내가 습득이 될 수 있어요. 아, 그 인풋이 습득이 될 수 있어요. 내가 그 인풋에 아예 이해 못하면, 이 문장에 아예 이해 못하면, 무슨 말인지 해석이 안 되면 그럼 처음 습득 자료가 되지 않아요. 그쵸? 그래서 우리가 이거 리스닝, 리딩 왜 많이 해야 된다고 엄청 많이 얘기했죠, 지난번에. 그래서 인풋이라고 얘기할 때, 지금도 나중에도 인풋이라고 얘기할 때 문맥 속에서, 맥락 속에서, 상황 속에서 있는 정보야 인풋으로 인정돼요. 그렇게만 이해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문법책이나 단어장 아니면 뭐 숙어책 같은 거 인풋으로 인정되지 않아요. 근데 그럼 버려야 되나? 그거 그렇지 않아요. 근데 우리가 공부하는 것 자체를 인풋으로 해야 되지만 이런 단어장, 숙어, 뭐 단어장 사실 필요 없다고 생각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단어장 버려도 돼요. 숙어책은 좀 나아요. 그리고 문법책은 조금 보시면 돼요. 왜냐면 문법책을 보시는 것만으로 습득이 되지 않아요. 약간 학습 효과도 떨어져요. 근데 이거 조금 살짝 보면 내가 여기 지금 제대로 된 인풋으로 넘어갔을 때 이해, 약간 해석하는 실력이 조금 더 되잖아요. 조금 더, 더 쉽게 해석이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용도로 문법책을 그 용도로 이용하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공부용으로 말고 그냥 내가 이 제대로 된 인풋을 할 때 조금 더 쉽게 해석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 문법책을 조금 보시면 돼요. 근데 문법책에서 너무 많은 시간을 보내지 마세요. 그러니까 이렇게 전부 공부 시간이 있으면, 예를 들면 뭐 내가 한 시간 공부 시간이 있으면 그런 문법책에서 정말 그 시간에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상 보내지 마세요. 차라리 문법책에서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시간만 보내고 남는 시간을 인풋에서, 제대로 된 인풋 자료에서 보내면 훨씬 더 효과적이거든요. 학교에서 문법책으로만 공부해서 얼마나 어떻게 안 되는지 아시죠?
인풋이 뭐예요? 아, 바로 바로 우리가 오늘 얘기하는 주제죠. 그쵸? 인풋이라 하면 이런 이런 질문이 많이 들어와요. 인풋이 도대체 뭐예요? 내가 단어를 인풋해야 되나? 아니면 문법 규칙을 인풋해야 되나? 인풋으로 인정할 만한 정보는 문맥 속에서 있어야 되고 아니면 상황 속에서 있어야 되고. 아, 그리고 인풋은 기본적으로 리딩이랑 리스닝이 인풋이죠. 아웃풋은 말하기랑 쓰기는 아웃풋이죠. 인풋을 많이 해야 된다라고 할 때 문맥 속에서 상황 속에서 있는 정보. 그러니까 라디오에서 뭐 무슨 얘기를 들을 때, 아니면 사람끼리 대화를 들을 때, 아니면 뭐 소설책에서 내용을 봤을 때, 아니면 뭐 뉴스 봤을 때, 뭐 그런 문맥 속에서 상황 속에서 있는 정보는 인풋으로 인정돼요. 노래도 가능한가요? 노래도 가능하겠죠. 왜냐면 일단 노래는 어느 정도의 문장이 있잖아요. 완벽하지 않은 문장이라도 어느 정도의 문장이 있어요. 그리고 그 문장도 약간 그 노래 자체에서 상황 속에 있잖아요. 상황도 있고 약간 뭐 느낌도 있고 그런 거 다 있으니까 그것도 인풋으로 인정할 수 있어요. 왜냐면 이렇게 단어장 보실 때 있잖아요. 단어장에서 단어 하나만 나와요. 문맥도 없고 상황도 없고 그런 거 인풋으로 인정되지 않아요. 그리고 심지어 그 단어 밑에 무슨 예문장이 있잖아요. 근데 보통 아시잖아요. 그 예문장은 너무 지루해요. <laughs> 너무너무 지루해요. 길고 너무 길고 지루해요. 그래서 좋은 책을 찾으면 그 예문장이 간단하고 짧고 그런 예문장이 있어요. 근데 그런 예문장이 있더라도 오케이, 문맥이 있어요. 근데 상황 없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이상적인 인풋이 아니에요. 문맥 속에, 맥락 속에, 상황 속에 있는 정보는 인풋으로 인정돼요. 영어 노래가 난이도 제일 높다. <laughs> 그쵸? 어, 노래가 난이도가 음, 높죠. 그리고 알아듣기도 제일 힘든 것 같아요. 근데 그거 좋아하는 분이면 나쁘지 않아요. 왜냐면 좋아하면 그거 많이 하게 되고 많이 하게 되면 실력이 올라가죠. 이제 이 문제가 해결됐죠? 제가 맨날 인풋을 많이 해야 된다, 인풋이 필수적이다 라고 하는데 어떤 인풋을 얘기하는 건지 이해하셨죠? 어떤 걸로 해야 된다는 거지? 그래서 아, 음, 일단 기본적으로 리딩, 리스닝 이 제일 좋은 인풋이에요. 내 난이도에 맞는 그런 뭐 소설이라든지 아니면 소설 아마 초보자분들 안 되시죠? 그래서 뭐 graded reader 같은 자료, 지난번에 소개했던 그런 것들. 듣기를 할 때 스크립트나 해석을 안 보고 해야 되는 건가요? 일단 인풋으로 듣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예를 들면 뭐 대표적으로 사람들이 미드로 많이 듣기를 하죠. 그래서 일단 미드로 생각해 볼게요. 같이. 그래서 예를 들면 인풋을 미드로 하기로 했다. 그러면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사실 이거 딱 맞아. 아니면 이거 딱 맞아. 그런 거 아니에요. 근데 일단 기본적으로 그 미드가 있잖아요. 처음으로 시작하실 때 안 틀려요. 안 틀릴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그 다음에 영어 스크립트, 영어 자막 보실 때 그게 해석이 되면 완벽하게 안 되더라도 그거 뭐 칠십 퍼센트 정도 사전을 이용하더라도 칠십 퍼센트 정도 해석이 되면 뭐 아니면 육십 퍼센트 일단 대충 상황을 파악할 수 있을 정도로 그 영어 스크립트를 영어 자막을 보면서 그게 파악이 되면 난이도가 괜찮아요. 안 틀리더라도. 왜냐면 안 틀리면 그러면 연습이 부족하다 그럴 수도 있어요. How I Met Your Mother 그나마 쉽죠. 그런 미드.
그래서 내가 미드로 공부하고 싶다? 그럼 제일 첫 번째로 해야 되는 거, 일단 나한테 재미있는 거, 나한테 진짜 재미있는 거 찾으면 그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왜냐면 나한테 진짜 재미있는 거면, 진짜 진짜 재미있는 거면 그럼 난이도가 안 맞아도 하게 돼요. 그리고 어떻게든 해내요. 그냥 어떻게든 진짜 좋아하면. 근데 그거 아니면 그냥 일반적인 사람 상황에서는 어떤 미드를 선택했다. 그쵸? 그래서 예를 들면 How I Met Your Mother 이 미드를 선택했다 치고, 오케이, 그럼 한번 들어봐요. 어떤 거 들리는지, 어떤 상황인지, 내가 파악이 됐는지 그냥 듣는 것만으로 그 소리에 익숙해지는 그런 용도로 하시면 되고요. 근데 아마 안 들리실 거예요, 시작할 때. 그래서 안 들리시면 내가 연습만 부족한 건지 아니면 내 전체적인 영어 실력이 부족한 건지 파악하기 위해서 그냥 스크립트를, 영어 스크립트를 보시면 돼요. 영어 자막을. 그 영어 자막을 보면서 어느 정도 파악이 된다? 그러면 난이도가 괜찮은데 리스닝 실력, 리스닝 연습만 부족해요. 그래서 그냥 그 미드로 하시면 돼요. 근데 안 틀리고 그리고 영어 자막을 보면서도 상황 파악이 안 된다. 그러면 너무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더 한 스텝 이하로 좀 더 쉬운 걸로 먼저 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영어, 영어 자막으로 봤는데 그래도 내가 무슨 내용인지 전혀 파악이 안 된다? 그럼 너무 난이도가 높을 것 같아요. 너무 고생하실 것 같아요. 더 너무 고생해서 이게 미드 공부 포기하는 분들 많잖아요. 영어 자막으로 이해할 수 있으면 수준에 맞고, 그리고 영어 자막으로 백 퍼센트 이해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냥 대충 어떤 상황인지 파악이 되면 오케이. 영어 자막을 보고 어떤 상황인지 파악이 안 되시면 그럼 그 한 단계 더 쉬운 미드로 하시든지, 아니면 그것도 안 되면 그럼 뭐 graded readers로 하시든지. 아마 진짜 초보자분들은 미드 안 되실 거예요. 너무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초보자이시면 먼저 뭐 graded readers 지난 영상에서 소개했어요. Graded readers 유튜브에 가셔서 graded readers 치시고 거기 많이 나와요, 무료로. 그리고 좋은 거 거기 동시에 읽는 동시에 나레이션도 나와요. 그래서 읽으면서 리스닝 하면 그 소리에도 익숙해지잖아요, 동시에. 그래서 진짜 초보자는 그걸로 시작하는 게 되게 나쁘지 않아요. 왜냐면 내가 초보자인데 바로 미드로 그냥 뭐 점프한다. 그러면 진짜 고생하시고 좌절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인풋을 해야 되는데 나한테 내 단계에서 맞는 인풋을 찾는 게 중요하죠. 그래서 초보자분들은 미드 어려울 거예요. 그쵸? 노래도 어려울 거고 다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진짜 진짜 초보자분들은 그냥 가셔서 뭐 유튜브에서 graded reader라든지 거기서 진짜 간단한 이런 책으로 시작하시는 것도 괜찮고, 아니면 뭐 서점에 가셔서 거기서 뭐 쉬운 책 같은 거 찾으셔서 거기서 시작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너무너무 실력이 안 되면 미드에 도전해서 좌절하시면 더 영어가 싫어지실 것 같아요. 아, 미드 쉐도잉만 막 하면 된대요?
모르겠네요. 초보자 입장에서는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처음에는 정말 틀리지도 않고 내가 무슨 말 하는지도 모를 거예요. 무슨 말 하는지 모르면 백 번 반복해도 뭔가 잘 안 늘어요. 그래서 미드도 하시는 게 좋은데 이 나이 난이도가 맞아야 돼요. 제가 지난번에 뭐 맨날 말씀드리지만 이게 그냥 나는 미드 공부 방법으로 미드 쉐도잉으로 초보자부터 막 고급자까지 다 한다? 그건 아니에요. <laughs> 그건 이렇게 한 방법으로 초보자부터 고급자까지 한 방법으로 하는 게 좋지 않아요. 가능하지도 않아요. 중간중간에 방법을 바꿔야 효과적이에요. 초보자분들, 중급자분들, 고급자분들 다 그냥 한 방법으로 다 할 수 있다 그런 거 맞지 않아요. 효과적이지 않아요. 아, 저는 한국 드라마로 음, 한국 드라마 보긴 봤는데 그걸로 배웠는지 그거, 그걸로 뭐 드라마 공부법을 하지 않았어요. 그냥 재미로 보긴 봤어요. 한드? 아, 한국 드라마로? 어, 한국 드라마로 배우는 사람도 많을 거예요. 그리고 괜찮은 자료예요, 한국 드라마도. 특히 한국에서 살지 않은 그런 학습자들 입장에서는 이거 있잖아요. 뭐 존댓말, 높임말 어떻게 쓰는지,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써야 되는지 사실 책을만 보면 그 설명으로 이해가 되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한국 드라마 보면서 어, 이 표현이 어떤 상황에서 쓰이는지, 그리고 사실 어떻게 보면 반말, 높임말, 존댓말 이런 것들 이용하는 게 사실 되게 복잡하잖아요. 어떤 상황에서 어떤 거 써야 되는지 되게 복잡하잖아요. 근데 한국 드라마를 보면서 거기 어떤 상황에서 아주 많은 상황 일어나잖아요, 거기서. 그래서 그거 보면서 파악이 되잖아요. 한국 드라마 특히 되게 좋은 공부 자료예요, 한국어 배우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래서 인풋을 할 때도 내 난이도에 맞는 수준을 찾으셔야 돼요. 그래서 진짜 초보자들은 이런 되게 간단한 학습자를 위해서 만든 그런 자료를 하시면 좋고, 특히 동시에 나레이션 같은 거 들을 수 있으면 제일 좋아요. 그래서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유튜브에 가셔서 이렇게 Graded Readers 치시고 거기서 무료로 엄청 많이 나와요. 엄청 간단한 거부터 조금 더 어려운 거까지 이렇게 레벨마다 나와요. 그래서 거기 그거 읽는 연습을 하면서 나레이션도 들을 수 있거든요, 동시에. 그래서 리딩이랑 리스닝 동시에 되는 거니까 초보자 입장에서는 나쁘지 않은 자료예요. 그리고 지난주에 했던 그 영상이 편집하면 그거 유튜브에 올릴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좀 더 자세하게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어떤 방식으로 하시면 좋은지 거기 다 나와요. 좀 쉬운 것부터 시작하셔서 이렇게 실력을 올리고 나서 그 다음에 뭐 좀 더 어려운 이 Graded Readers보다 좀 더 어려운 자료로 넘어가시면 되고요. 아니면 진짜 간단한 그런 미드로 넘어가시면 돼요. 근데 너무너무 어려운 자료로 점프하지 마세요. 왜냐면 내가 알아들을 수 있어야, 아니면 해석이 가능해야 뭔가 습득이 되는 거예요. 내가 해석도 안 되고 이해도 제대로 안 되는 문장은 아무 도움이 안 돼요. 백 번 봐도 내가 해석할 수 있어야 도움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거 아시죠? 이렇게 방금 물어보셨잖아요. 미드 쉐도잉만 하면 다 된다. 근데 이거 진짜 약간 중급자? 중급자 레벨에 적합한 공부법이에요. 근데 또 초보자한테 맞지는 않고 그리고 고급자한테도 맞지 않아요. 왜냐면 중급을 한 번 올라가면서 약간 비원, 비투 레벨까지 이게 좀 괜찮은 자료지만 뭐 에이투부터 진짜 간단한 거면 에이투 레벨부터 시작할 수도 있어요. 미드 공부 방법을. 그걸로 공부하면서 근데 미드 쉐도잉을 해서 고급 실력으로 올라가지 않아요. 중급에서 고급까지 올라가면 방법을 바꿔야 돼요. 거의 일반적으로 중급에서 고급으로 올라가시면서 방법을 바뀌어야 돼요. 그래서 미드를 뭐 초보자부터 고급까지 다 이렇게 미드로만 한다? 음, 그건 그런 사람 한 명도 몰라요. 어떤 블로거는 미드 아무거나 잡고 쉐도잉만 육 개월 하면 입에서 영어 나온다. <laughs> 음, 아마 그 블로거는 초보자가 아니었을 거예요. 맨 초보자부터 해보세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한테 제가 중국어 미드 하나 이렇게 추천해서 아무것도 중국어 아무것도 모르고 그거 육 개월 동안 그냥 막 따라 했으면 육 개월 동안 시간을 엄청 많이 낭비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그 블로거는 아마 초보자가 아니었을 거예요. 아마 중급자였는데 그냥 기존 방식으로 학교에서나 학원에서 기존 방식으로만 해가지고 영어가 안 나오죠. 그런 방식으로 하면. 그래서 이미 지식을 어느 정도 쌓였는데 이런 뭐 인풋이만 부족해서 중급자 단계에서 그러면 음, 이거 통할 수도 있어요. 근데 또 입에서 영어 나온다고 고급차라는 말 아니죠. 그래서 약간 중급에서 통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에요. 그래서 미드 쉐도잉만 하면 뭐 고급으로 넘어갈 그런 가능성도 없고, 왜냐면 너무 쉽잖아요. 중급 약간 higher intermediate까지 올라가면 이제 미드가 너무 쉬워요. 거기서 새로운 거 배울 것도 없고. 아, 다들 열심히 하시죠. 한국 사람들은 얼마나 열심히 하는, 하는데 아마 이 세계에서 거의 영어 공부를 제일 열심히 하는 국가 중에 하나가 아닌가요? 그래서 여러분, 인풋은 필수적이지만 절대적이지만 나한테 맞는 그런 인풋 아, 자료 선택하는 게 중요하죠. 음, 해도 해도 늘지 않네요. 그쵸? 근데 어떻게 하는지에 따라서죠. 왜냐면 어떻게 보면 학교에서 했던 그 비효율적인 방식을 크게 벗어나지 않아요. 나중에도. 대학교 가서 뭐 영어 공부를 한다 그런 사람들 보시면 다들 계속 학교에서 했던 그 비슷한 방식으로 계속 해요. 비효율적인 거 알면서도 계속 해요. 대안이 있겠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대안이 뭔지 모르는 거죠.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열심히는 진짜 열심히 하시네요, 다들. 한국처럼 그렇게 열심히 공부하는 다른 학생들을 제가 잘 못 봤어요. 한국에서 제일 열심히 공부하는 것 같아요. 음, 그건 맞아요. 인풋을 위해서 소설책, 음, 중급 수준 직장인을 위한. 근데 아시죠? 중급 수준 직장인. 음, 왕좌의 게임은 좋긴 좋은데 약간 아, 문장에 그리고 사용하는 그 말투가 약간 조금 더 어려워요. 옛날 말투가 아니지만 약간 음, 그쵸, 그쵸. 그런 표현 아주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일반 사람 입장에서는 조금 음, 해석하기 어려우실 거예요. 뭐 사실 책 엄청 많죠. 소설. 소설책 엄청 많은데 중급자 입장에서는 여러분 중급자 입장에서는 사실 되게 나쁘지 않은 선택은 뭐 구백 플러스이면 거의 소설책을 거의 잘 읽지 않을까요? 구백 플러스라면 잘할 것 같은데, 소설 어떤 소설이라든지. 근데 약간 용기가 안 나고 확실하지 못하면 그럼 차라리 픽션보다는 논픽션 섹션 가셔서 거기 자기계발서 너무 두껍지 않은 걸로 선택하시는 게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 아시죠? 소설책에서는 어떤 소설책을 어, 선택하는지에 따라서 여러 가지 뭐 어려운 어휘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어려운 문장, 아니면 묘사하는 그런 부분 많잖아요. 근데 자기계발서 같은 책에서는 우리가 뭐 일상에서 이용하는 그런 그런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문장들이 많이 나와요. 예를 들면 뭐 시간 관리라든지 아니면 뭐 무슨 정리의 힘 같은 책 있잖아요. 거기서 나오는 내용은 정말 우리 뭐 일상에서 계속 하루 종일 이용하는 그런 문장들이 나와요. 엄청 많이 나오죠. 그리고 문장 구조도 보통 그렇게 어렵지도 않고, 그래서 픽션보다는 뭐 자기계발서 같은 거 너무 두껍지 않은 걸로 그걸로 시작하시는 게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뭐 시간 관리 그런 간단한 주제로 자기계발서를 시작하시면 어렵지 않게 시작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건 소설책이라고 하면 뭐 다른 사람이 뭐 이 소설책을 추천하거나 뭐 그런 것보다는 내가 어디에 관심이 있는지 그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아시죠, 여러분? 한국어로도 내가 관심도 없는 책은 잘 읽지 않잖아요. 근데 관심이 있는 책이면, 관심이 있는 스토리라면 조금 어려워도 읽으실 거죠. 그래서 영어도 비슷해요. 영어는 더욱더 이게 중요하죠. 시간 관리, 자기계발서 읽어볼게요. 뭐 시간 관리에 관심 없으시면 꼭 시간 관리 안 읽으시면 돼요. 근데 한번 서점에 가보시고 거기 뭐 자기계발서 그 섹션에서 여러 가지 책 있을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마음에 드는 하나를 하나만 추천. <laughs> 아, 제가 최근에 아, 그 자기계발서는 괜찮은 것 중에 하나는, 그리고 되게 인기 있는 책 중에 하나는, 아, 제가 여기 적어드릴게요. 이런 책이 있어요. Atomic Habits. 이런 책이 최근에 되게 인기가 많아요. 그리고 제가 봤는데 그렇게 아주 아주 어렵지도 않아요. 근데 약간 음, 자기계발서 약간 시간 관리 책보다 더 어려울 거예요. 아마 한국어로도 번역된 책일 거예요. 음, 아마 한국어 이름은 작은 습관인가? 작은 습관인 것 같아요. 지금 자세하게 기억이 안 나지만 제일 좋은 방법은 여러분 직접 서점에 가셔서 자기계발서 섹션을 보시고, 왜냐면 또 너무 두꺼운 책으로부터 시작하는 것도 이상적이지 않아요. 그래서 직접 가셔서 나한테 맞는, 나, 나 마음에 드는, 관심 있는 그런 논픽션 자기계발서 책으로 시작하시는 게 좋아요. 문장이 너무 어렵지 않은 걸로. 중급자이면 아마 Atomic Habits 괜찮을 것 같은데 비원 정도의 중급자면 조금 어려우실 거예요, 아마. 아, 바로 주문하지 마세요. 서점에 가셔서 한번 보세요. 아니면 아마존 아시죠? 아마존. 아마존 웹사이트에 가셔서 여기 있잖아요. 아마존 들어가셔서 이거 이렇게 찾으시면 바로 나오죠? 역시 유명하니까 일단 이거 클릭해 볼게요. 여기서 있잖아요. 킨들. 킨들 클릭하셔서 이렇게 Look Inside 있잖아요. 여기, 여기 위에 이 클릭하시면 샘플가 나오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스크롤 하셔서 여기부터 이렇게 보실 수 있어요. 문장이 얼마나 어려운지, 내가 정말 읽을 수 있을 만한 내용인지 한번 이렇게 제일 좋은 거 서점에 가셔서 그 책을 직접 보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근데 그거 안 되면 이렇게라도 보세요. 샘플로. 이렇게 보시면 여기 여러 가지 이렇게 책에 따라서 그 길이가, 그 샘플 길이가 좀 다르긴 한데 대부분 책 경우에는 이렇게 뭐 충분히 어떤 내용인지 그리고 어떤 영어 문장의 그 난이도가 어떻게 되는지 파악하실 수 있을 정도로 샘플이 나와요. 그래서 바로 주문하시지 마시고 <laughs> 이렇게 샘플로라도 이렇게 확인을 하세요. 먼저 책 거의 다 이렇게 샘플 가능해요. 그래서 먼저 이렇게라도 한번 해보세요. 바로 그냥 주문하시지 마시고 막. 그리고 사이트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Book Deposit 맞아요. 이거요. 이거. 이 사이트 들어가시면 보시죠. 이 사이트 들어가셔서 여기서 책을 이렇게 딱 구하실 수 있어요. 여기 아마 있을 텐데요. 그쵸? 바로 나오죠. 여기서 바로 나오는데 여기 아마존보다 좋은 건 해외라도 그냥 무료로 보내요. 택배비 없이. 그래서 아마 아마존보다 여기 먼저 확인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한국에서 주문하는 거 아니면 해외에서 주문하시는 거면 아마존보다 이 사이트에서 먼저 확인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아마존은 그래도 그 맞아 택배비가 붙어요.